심의 과정에서 제동이 걸린 충주시의회 의정비 인상안이 심의위원회를 통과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오는 27일 3차 회의를 열고 충주시의회 의정비 인상 여부와 인상폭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비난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의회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지난 20일 2차 회의를 열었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심의위원 10명 중 5명은 인상을 찬성했지만 나머지 5명은 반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충주시의회는 내년도 의정비를 공무원 보수 인상률인 1.7% 인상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심의위원들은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27일 3차 회의를 열기로 했지만 재적위원 3분의 2가 찬성해야 가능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에다 공무원 보수 인상률에 맞춰 인상을 요구한 건 역시 꼼수라는 비난 여론이 높습니다. 공무원 보수 인상률에 따라 의정비를 올리면 주민 여론조사 등 번거로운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반대 여론에 부딪히지 않고 해마다 의정비를 올리겠다는 건으로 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CCS 뉴스 곽근만입니다.